어려운 철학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 함께 읽으면서 설명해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철학책을 강독해 주는 남자 철강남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현실로 묘사될 수 있는 것 혹은 묘사할 수 없는 것, 이것에 따라서 우리에게 사실일 수 있는 것, 거짓일 수 있는 것, 어떤 진리가 될 수 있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그리고 애매한 개념인 물리학의 법칙과 기하학의 법칙에 대해서도 제 나름 설명을 했는데요. 계속 오늘 읽어나가면서 이 논리-철학 논고에 나와 있는 비트겐슈타인의 생각을 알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곳은 28쪽 3.1 명제입니다. 3.1 명제에서 사고는 감각적으로 지각될 수 있게 표현된다. 3.11 우리는 감각적으로 지각될 수 있는 명제기호, 음성기호 또는 문자기호 등을 가능한 상황의 투영으로서 이용한다. 그 투영 방법은 명제의 뜻을 생각하는 것이다. 3.12 우리가 사고를 표현하는 데 쓰는 기호를 나는 명제기호라고 부른다. 그리고 명제란 세계와 투영 관계에 있는 명제기호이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명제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명제를 어떻게 정의하나요? 명제란 자고로 어떤 문제에 대해서 어떤 사실이나 지식에 관해서 언어나 여러 가지 기호로 표현하는 것인데요. 그 특징은 참과 거짓으로 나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고래는 포유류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볼게요. 고래는 난류 아닌가요? 다른 생선들처럼? 네, 그렇지가 않죠. 고래는 포유류가 맞습니다. 이렇게 참과 거짓으로 구분될 수 있는 것을 명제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 비트겐슈타인이 이 개념을 몰랐을까요? 아니요, 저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지 여기에 참과 거짓으로 나눌 수 있는 기준과 그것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객관적인 근거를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 그가 보기에는 감각적으로 표현하거나 감각적으로 확신할 수 있는 것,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한 가지 더 물음이 생깁니다. 감각적으로 우리가 지각할 수 있게, 우리가 알 수 있게, 깨달을 수 있게 표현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3.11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감각적으로 지각할 수 있도록 표현되는 것을 비트겐슈타인은 명제 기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것은 음성 기호, 문자 기호 등을 통해서 표현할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결국엔 뭡니까?
바로 우리의 언어라고 할 수가 있죠. 문자적이던 음성적이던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로 표현될 때 그것이 명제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고래는 포유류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하겠죠. 아, 고래는 생선 아니야? 생선은 보통 알을 낳으니까 난류가 아니야? 아니야. 일반 생선들은 저렇게 알을 낳지만 고래는 뱃속에 품어서 새끼를 직접 낳기 때문에 포유류야. 이렇게 됨으로써 하나의 명제를 제가 발설하고 제공했을 때 사람들은 생각을 하겠죠. 그리고 또한 헷갈렸던 것들을 알아듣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표현했을 때 그렇구나 하고 지각하고 깨달을 수 있겠죠. 이렇게 무엇인가를 참과 거짓으로 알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명제의 뜻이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3.12에 있는 저 주장, 즉 세계와 명제는 투영관계이다 라고 말하는 게 이런 이유에서 나옵니다. 계속 비트겐슈타인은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우리 언어가 구체적인 객관적인 어떤 대상을 지칭하고 있고 그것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라는 걸 반복해서 말해주고 있네요. 3.13 명제에는 투영에 속하는 모든 것이 속한다. 그러나 투영된 것은 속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투영된 것의 가능성은 속하지만 이 투영된 것 자체는 속하지 않는다. 명제 속에는 그러므로 명제의 뜻을 표현할 가능성은 포함되어 있지만 명제의 뜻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 명제의 내용은 뜻이 있는 명제의 내용을 말한다. 명제 속에는 그 뜻의 형식은 포함되어 있으나 그 뜻의 내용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 네, 이 3.13에 담겨있는 사유는 아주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약도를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약도나 지도를 보면서 결혼식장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나 다른 사람과 약속했던 혹은 내가 가고자 하는 그 장소에 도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 지도에 나와 있는 표현 양식들이 직접적으로 그 어떤 장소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표현하는 건 아니죠. 예를 들어 어떤 식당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은 표현해 줄 수 있지만 그 식당에 나오는 구체적인 음식들의 맛과 종별은 약도가 아닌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리뷰라든지 사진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 집에 가서 음식을 먹기 전까지는 그건 다른 사람들의 평이지 온전히 내 것으로 경험할 수 없는 것 아니겠어요? 바로 이와 같은 관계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제는 분명히 어떤 투영하는 객관적인 실체를 지칭하고 가리키지만 그렇다고 명제 그 자체가 또 객관적인 지칭이 된다? 이건 전혀 다른 관계라고 비트겐슈타인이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3.14 명제 기호는 그 요소들, 즉 낱말들이 그 속에서 특정한 방식으로 서로 관계를 맺는 데 있다. 명제 기호는 하나의 사실이다. 3.14 명제 기호는 그 요소들, 즉 낱말들이 그 속에서 특정한 방식으로 서로 관계를 맺는 데 있다. 명제 기호는 하나의 사실이다. 3.141 명제는 낱말들의 혼합물이 아니다. 음악적 테마가 음들의 혼합물이 아니듯이 명제는 분절되어 있다. 3.142 오직 사실들만이 뜻을 표현할 수 있고 그 이름들의 집합은 그렇게 할 수 없다. 자, 우리가 하나의 대상, 하나의 물체를 볼게요. 그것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요? 네, 다양한 원소들이 결합하여 분자가 되고 또 이 분자들이 결합해서 하나의 물체, 대상, 생물 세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뭐 무생물도 마찬가지긴 하겠죠. 그런 것처럼 하나의 명제를 만드는 아주 기본적인 요소, 아주 근원적인 요소를 비트겐슈타인은 요소 명제 혹은 프로토콜 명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의 명제가 있다면 우선 아주 프로토콜 요소 명제까지는 아니더라도 빗대어 본다면 낱말들이 모아져서 하나의 명제를 이룩하기 때문에 그 낱말들의 모임이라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의 명제가 뜻과 의미를 가지려면 그 낱말들을 이렇게 저렇게 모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 나름의 독특한 방식으로 이리저리 모아야 된다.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러므로 명제 기호는 하나의 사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의 음악을 들어볼게요. 그러면 음표들이 마구잡이로 모아져 있는 그런 혼합물이 아니잖아요. 어떤 일정한 선율과 틀에 비추어서 그것들이 적절하게 잘 배치되어 아름다운 음악의 소리로 훌륭한 연주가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낱말들을 단순하게 모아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의 명제 속에서 잘 융화되고 잘 처리될 수 있는 어떤 틀이 있다고 비트겐슈타인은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 부분에서 명제는 각 개개의 것들이 분절되어 있지만, 나누어져 있지만 그것들이 마구잡이로 있는 것들은 명제가 될 수 없고요. 어떤 명확한 규칙과 틀에 비추어서 사실을 분명하게 밝힐 때 명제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어떻게 비트겐슈타인이 말하는 그 명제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풍부해지고 계신가요? 좀 깊이 있게 다가가시나요? 한 글자 한 문장 어렵지만 계속 저랑 함께 읽어가면서 이렇게 비트겐슈타인에 대한 이해를 더 깊이 있게 알아가 보도록 하죠. 오늘 또 이렇게 어려운 책 저와 함께 읽느라고 너무나 수고하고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